지켜 내려오던 게 있습니다. 그게 참 잘 안 지켜지고 있습니다. 우리 특히 개신교회에서는 어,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는 그래서 제가 정사 예배, 이 정사 예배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고통 속에서 돌아가신 그 시간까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과 그 다음에 여인들이 마지막까지 그 십자가 밑에 앉아서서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그 예수님의 장례식을 치르는 그 시간을 기념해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 그래서 우리 정사 예배를 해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정사 예배 드리는 개신교는 아마 우리 교회밖에 없을 거예요. 뭐 여러분들 뭐 그, 어, 좀 그렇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 오늘 저녁은 에, 재의 수요일이라 해서 재의 수, 재의 수요일, 에, 이렇게 부릅니다. 에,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에, 그 사순절이라는 것은 사십 일 동안을 기념하는 날. 뭘 기념하느냐? 예수님의 수난을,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사십 일 동안 함께 동참하는, 참여하는 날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사십 일을 어, 부활주일을 역산해서 거슬려서 사십 일을 하는데, 우리는 그냥 주일까지 포함을 해서 사십 일을 해서 오늘, 오늘부터 사순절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초대교회에서는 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우리의 날이고, 우리의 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세상 속에서 너희들이 살아라고 준 우리의 날이고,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날은 빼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날은 빼고 우리에게 주어진 날을 기념하면서 어, 고난주간을, 어, 고난의 여정을 함께한다 해서 역으로 어, 주일을 빼다 보니까 아마 다른 교회에서는 사순절을 지난 수요일 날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하는데, 우리는 이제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를 우리가 하다 보니까 주일을 포함해서 그렇게 해서 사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순절을 의미는 뭐냐면은 사십 일이라는 의미가 뭐냐면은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광야에 가셔서 사십 일을 금식하면서 마귀와의 시험을 받으면서 사십 일을 예수님이 견뎌내시죠. 또 구약에 보면은 시내산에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뭘 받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사십 일을. 그리고, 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사십 년이라는 광야 생활을 하시게 됩니다. 그, 그리고 더 의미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실 때까지 이 땅에 머물렀던 시간이 사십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통적으로 교회에서는 이 사십 일이라는, 어, 숫자를 고난과 갱신의 상징적인 기간으로 보는 게, 그래서 사십 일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이것은, 에, 우리 주님의 고난에 동참함과 동시에 내가 다시 갱신, 내가 다시 출발한다, 내가 다시 시작을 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게 사십 일입니다. 그래서 이 사십 일 기간 동안에 우리 주님의 구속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뭘 기다리느냐? 부활의 주님을 기다리는 기간 해서 전통적으로, 어, 지켜내려오면서 이 시작하는 수요일, 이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재, 우리 그 나무 잎을 태우는 재 있잖아요. 재. 불을 떼고 나면은 나오는 재. 그걸 뒤집어 쓰는 날, 재를 뒤집어 쓰는 날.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재를 이렇게 몸에 뒤집어 쓰면서, 어, 수요일 날, 사순절을 시작하는 절기. 지금도 유럽에 가끔 가다가 텔레비에 사순절 시작하면서 재를 뿌리고 몸에다가 재를 뿌리고 그 다음에 채찍을 하면서 이렇게 시작하는 그런 전통이 내려오긴 합니다만은, 그것이 이제 재를 덮어, 덮어 쓰니까 이게 이제 좀, 어, 추하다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마에다가 재를 성호, 재를 가지고 이렇게 이마에다가 성호를 끄면서 당신은, 어, 어, 고백을 하게 하죠. 나는 흙입니다. 나는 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흙이라는 존재. 오늘 성경에도 너는 흙으로 왔으니 흙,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우리는 흙이라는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재의 수요일에서 이렇게 성호를 꺼줬죠.
그게 우리 초대교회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왔는데, 이게 재의 수요일, 이름만 재의 수요일이라 하면서 사순절을 시작하는 재의 수요일 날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냥 의미 없이 넘어가 버립니다. 사실은 이 날이 참 소중한 날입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는 재와 먼지를 덮어 쓴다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속죄를 의미합니다. 회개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뭘 의미하느냐, 죽음과 슬픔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남편, 이렇게 남편이 일찍 죽으면은 여자가 재를 덮어쓰죠. 나는 슬픈 여자다. 나는 슬픈 여자다. 회개를 할 때는 재를 덮어쓰고 회개를 합니다. 욥이 연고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련을 자기의 죄의 업보라고 생각하고 그 죄를 보속받기 위해서 재에 앉았더라. 죄를 재에 가서 앉았더라. 그러면서 재를 몸에 뿌리는데 온몸에 흔대가 나서 재가 이제 그 상처를 덮고 기와장으로 끌었더라. 이렇게 욥이 이제 재를 덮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도 어, 회개를 촉구하면서 야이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내가 행한 권능을 내가 시돈과 두로에 행하였더라면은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하였으리라. 예수님께서도 회개해야 될 백성들에게 재를 덮어쓰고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또 특별히 그 초대교회에서는 전통적으로 징계를 받았고 참회하고, 이게 요즘은 교회에서 칠 일을 했잖아요. 칠 일을 하고 그 칠 일 기간이 끝나면은, 끝나면은 꼭 회중 앞에 나와서, 어, 이제 사제가, 어, 이마에다가 재를 찍어서 성호를 그려주면서 복귀되는 거예요. 복귀. 다시 이제는 해벌이 끝났다는 거예요. 해벌이 끝났다라는 상징으로 재로, 어, 회중 앞에서 이렇게, 어, 끄어서 이제는 이 사람은 재를 덮어 썼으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속죄받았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이렇게 재를, 어, 성호를 끼워서 다시 복직을 시키는 그런 절차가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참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우리 자신이 흙이라는 존재, 흙이라는 우리는 이제 흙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별것 아니라는 거죠. 그 그 왜 이제 이 나무 잎을 가지고, 어 이렇게 그 나무 잎을 태운 걸 가지고 재를 이렇게 잡았느냐면은 그 이, 그 이 생명을 자랑하는 저 푸른, 어, 어, 나무 잎들이 언젠가는 저 생명을 상징하는 푸르디 푸른 저 나무들이 언젠가는 이제는 낙엽이 되고 땅에 떨어져서 이제 뒹구는 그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흙으로 다시 돌아가는 가장 상징적인 의미가 바로 그 나무잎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가져다가 이제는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는가? 과연 인생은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것을 또 묻고 물으면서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흙이다라는 존재, 나는 흙으로 돌아갈 존재라는 것. 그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기면서 겸손으로 우리 자신을 추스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 그 말틴, 어, 저, 존 칼빈이 기독교회, 신앙의 기독교의 가장 큰 덕목이 무엇입니까 했을 때 겸손이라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도 겸손이다. 세 번째도 뭐냐? 세 번째도 겸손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겸손, 예수님의 그 겸손을 우리가 본받기만 하면은 신앙생활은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평안과 성경이 말하시는 기쁨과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겸손하면 할수록 그 깊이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깊은 은혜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은혜 속, 기쁨의 속으로 들어간다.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기쁨을 맛보지 못하고 평안을 맛보지 못하고 은혜에 감격하지 못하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교만하다라는, 교만하다라는 증거. 뭔가 교만하다는 거죠. 이게 이번 주일날 제가 이제 이 욥의 이야기를, 저 요셉을 이야기하면서 이번에는 그 야곱을 조금 한번 좀 조명을 해보려고 해요. 이 야곱이 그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의 트라우마가 있었단 말이죠. 그, 그 트라우마, 자기 어떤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 할수록 그 상처가 또 상처를 낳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회복하는, 회복하는 요 야곱이 회복하면서 결국은 뭐라 했냐면은 그 자기 아들들에게 이제는 내가 너희들이 가는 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들과 함께 하기를 바란다 하면서 베냐민을 보내면서, 베냐민은 안 된다고 죽어도 안 된다 했던 에, 야곱이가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는 뭐라고 그러냐면 베냐민을 보내면서 내가 이 아들이 가면서 죽으면 죽어도 괜찮다. 죽어도 이제는 괜찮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나니까 자기가 집착했던, 자기가 이거 없으면 안 되는 줄 알았던 이 베냐민 손에 놓습니다. 그래도 죽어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이 겸손함을 우리가, 즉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놓쳐버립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서부터 주어지냐? 겸손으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겸손함이 우리에게는 아직도 거리가 멀다면 이 고난주간 사십 일 동안을 이 갱신을 하는 거예요. 이 사십 일 동안 뭐 하는 거냐? 나는 어디서 왔는가? 나는 뭘 하다가 어디로 갈 것인가? 그, 저 나뭇잎 낙엽을 바라보면서 죄를 뒤집어 쓰고 다시 한번 신앙의 옷깃을 여밀어내는 거죠. 다시 이렇게 여밀어서, 아, 맞다. 나는 한 줌의 흙이다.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던 <clears throat> 일을 멈추고, 그래서 이 사십 일 기간 동안에 죄를 바르면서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모든 걸 내려놓고 그 부르심 앞에 내가 서겠다라는. 그런데 아이고 주님은 안 됩니다. 아직 지금은 나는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나 지금 주님 오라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인생을 실패로 사는 거죠. 신앙생활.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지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바른 믿음, 바른 삶을 추구하면서 내 신앙의 옷깃을 새롭게 여미면서 내가 세상에 너무 기울어져 있다면 균형을 맞춰서 하나님께로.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삶과 죽음은 누구의 손에 달렸느냐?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는 것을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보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존재를 확인하고, 그래서 아, 모든 것이 내 어떤 의지나 내 어떤 노력이나 내 어떤 것에서 내 인생이 좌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 속에 내 삶이 놓여져 있다는 것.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방향을, 방향을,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향하도록, 지금까지는 자식에게 향하고 세상을 향하고 물질을 향하고 향했던 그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방향을 맞추어서 틀어서 이 턴을 해서 맞추어가는, 수정해가는 기간이 사순절이라는 거죠. 이 기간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어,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원래는 제가 한번 해볼까, 해볼까, 어, 재수요일을 그래서 이 설교 마친 후에 통성 기도하고 여러분들 한 사람씩 한 사람 나와서 제가 성호를 끌 때, 에, 죄를 여러분들 이마에 대면은 나는 흙입니다. 나는 흙입니다 하고 고백을 하면서, 어, 앉으셔서 나는 어디로 왔다가 어디서 왔다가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가, 거기에 대한 응답, 그것이 응답이 될 때까지, 정리가 될 때까지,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나고 나면은 고백하고 그냥, 어, 흩어지는, 어, 그게 이제 제 수요일 날의 하나의 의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려고 하다가 갑작스레 하면은 또 여러분들이, 그래서 내년에 제가 이제, 아, 그, <laughs> 이게 일일 사, 구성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에, 제 수요일 날에는 제가 이, 그때는 시, 심호할 것 같아서 그때 한번 하자. 그때 한번 해서 이것이 전통적으로 좀 우리가 그 교회의 오래된 전통은 좀 교회가 좀 지켜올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아래요. 며칠 전에 목사님 교회는 금요 기도회 합니까? 우리는 개척 때부터 안 했는데요. 어, 그거 안 하면 되느냐. 주님 초대교회부터 내려오는 전승도 안 지키면서 뭐 우리가 뭐 그 금요일 날 하나님 앞에 막 협박을 하면서 그 복 달라고 그 나는 그거는 안 했다고 그러니까, 아, 목사님 그래가 이건 한국 교회인데요. 우리가 물론 그것도 해야 되겠지만은 진짜 중요한 것은 또 우리가 지켜내야 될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사십 일 기간 동안 특별 새벽기도회가 새벽기도만 나오는 게 이 사십 일 기간 동안에 소위 말하자면은 그걸 생각하면 돼요. 정비공장에 내 차 끌고 가가지고 정비공장에 맡겨놔놓고 올수리 해가지고 기름도 갈아넣고 해가지고 어, 가지고 노듯이 내 인생의 공장, 내 삶의 공장이 주님의 공장에다가 맡기고, 왜냐하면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그분이 다시 한 번 더 그분에게 맡기고 나를 잘 다듬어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갱신되도록 맡기는 기간이에요. 그런데 새벽기도만 오고 그다음에는 뭐 그냥 일상적으로 돌아가면 그거는 또 아니겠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좀 더 어, 어, 경건하게, 좀 더 겸손하게, 좀 더 우리가 의롭게 자꾸 다듬어가는, 그렇게 해서 에, 초대교회에서는 이 사십 일 동안에 그 날을 정해놓고, 에, 저도 그걸 이제 찾아보려고 하는데, 제가 기억나는 거는 순종의 날, 사랑의 날, 그 다음에 그 절제의 날, 그렇게 해서 그때그때마다 지켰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기억하기로는. 그래서 사랑의 날, 순종을 배우는 날, 한 주간은 사랑을 실천하는 날, 한 주간, 한 주간에는 순종을 배우는 한 주간, 한 주간에는 또는 절제를 실천하는 한 주간, 이런 식으로 해서 초대교회에서 지켜내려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그러한 시간을 이 사십 일 동안 경건하게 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고난과 갱신의 상징인 사십 일 동안 우리를 쳐서 주 앞에 복종하며 사랑하며 순종하며 절제하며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장, 예수님의 심정을 회복하여 잃어버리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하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다음 주에 있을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들을 세우는 이 일들 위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잣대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교회에 순수하게 정말로 일꾼으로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실 귀한 종들, 이름뿐인 명예뿐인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주의 종들이 세워질 수 있게 성령님 역사하시고, 만에 하나 어둠의 영들이나 악한 영들이 우리의 공동체의 마음을 흐트러 놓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시험에 드는 일이 없도록 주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